네, 허캐티비 허형범입니다. 오늘 두 시에 이제 드래프트 이천이십사 년도 어, 드래프트가 있었는데 어, 또 위원님과 함께 최강야구 출연하고 있는 송원대학교 그리고 부산고등학교의 투수 정현수 선수가 롯데에 지명이 됐어요.
네, 네, 그렇습니다.
좀 예상하셨어요?
예. 어느 정도 뭐 정현수 선수는 굉장히 그 빠른 라운드에 지명이 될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일 라운드는 좀 힘들고 대학생이라 이 라운드에 빠른 라운드에 지명이 될 거라고 예상을 했었는데 뭐 제 예상대로 이 라운드 삼, 세 번째 롯데가 지명을 했습니다.
음. 음. 네. 그러니까 이 라운드 정도라고 다들 좀 예상은 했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일단 또 왼손 투수라는 장점도 있고, 일단 최강야구에서 던지는 모습을 제가 굉장히 많이 봤잖아요. 굉장히 많이 봤는데, 예, 그 매주 보고 뭐 연습할 때도 보고 그러는데, 음, 송원대학교 있을 때보다 최강야구 와서 김성근 감독님한테 그 지도를 받으면서 굉장히 더 좋아졌어요.
그렇죠. <laughs> 뭐 거의 매주 보고 계시니까.
그러니까 송원대학교 시절에는 커브 하나만 던졌는데 지금은 뭐 서클 체인지업이라든지 슬라이더 뭐 여러 가지 공을 지금 던질 수 있고 제구가 확실하게 되는 투수이기 때문에 일단은 롯데에 들어와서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음. 네, 위원님, 근데 지금 얼굴이 정말 검해요. 조금 뒤로 가보세요.
지금 꺼, 검한 게 아니고요.
<laughs> 어, 아, 그래요?
지금 지쳤어요. 내가 그,
아니, 그냥 검은 거네. 이 빛 때문이 아니라. 네.
예, 예,
일단 정현수 선수 평가하기로 어, 패스트볼은 뭐 백사십 초반대지만 커맨드가 굉장히 좋고, 예, 그 다양한 변화구, 위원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커브뿐만 아니라 다양한 변화구, 그리고 특히나 이제 주무기가 커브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예, 예, 네, 네. 근데 굉장히 커브가요. 굉장히 빠른 커브예요. 빠른 커브라, 어, 최근에는 그 슬라이더 변형이 스와퍼가 이렇게 스위퍼인가?
음, 스위퍼. 네.
어, 그게 좀 인기잖아요. 근데 그 정현수 선수 같은 경우는 커브가요, 다른 일반 사람들 던지는 커브하고는 좀 다릅니다. 굉장히 스피드 있게 떨어지기 때문에 뭐 커브를 노리고 들어가도 사실은 제대로 칠 수 없는 그런 아주 장점이 있는 그런 투수고, 대학리그에서 아마 탈삼진 왕을 했을 거예요. 그 정도로 삼진을 많이 잡는 그런 투수입니다.
네, 그렇다고. 사실 롯데의 고 최동원 선수의 주무기가 패스트볼과 또 커브였잖아요.
그렇죠.
그 정도 커브 정도 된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어, 동원형보다는 폭이 이렇게 크진 않죠.
음,
동원형은 뭐 진짜 하늘에서 떨어진다는 느낌이 있었는데 그 정도 폭은 아닌데 그런 느낌이에요.
음,
그러니까 위에서 아래로 막 그냥 떨어진다, 폭포수 같이 떨어진다는 느낌을 갖고 있는 그런 변화구를 갖고 있습니다.
음. 아, 보통 이제 저희가 커브는 타자의 타이밍을 좀 잡기 위해서, 예, 맞춰주지 않기 위해서 던지는 구질인데 정현수 선수는 공격적인 피칭을 가져갈 수 있는 커브다라고 봐야 될까요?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음, 타이밍 싸움뿐만 아니고 삼진을 잡기 위한 공이라고 보여지고요.
음.
굉장히 공격적으로 커브를 던지고 있습니다.
네.
예, 그리고 뭐 직구 스피드도 백사십 초반이지만 끝이 굉장히 좋아요.
어쨌든, 예.
끝이 좋기 때문에, 아, 예, 예.
음, 그렇다고 이야기를 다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롯데가 왼손 투수가 굉장히 없잖아요.
네.
물론 뭐 김진욱 선수라든지 심재민 선수가 최근에는, 김진욱 선수는 뭐 몇 년 또 걸릴 것 같고, 심재민 선수가 그 트레이드 돼서 와서 굉장히 그 생각 외로 굉장히 잘 던지고 있지만 왼손 투수가 진짜 없어요, 롯데가.
음.
근데 마운드에 큰 힘이 될 수 있는 투수를 뽑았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습니다.
네. 또 이제 중요한 거는 즉시 전력감이기 때문에, 예, 내년에 바로 이제 등판이 가능한 투수기 때문에 좀 더 그런 것 같습니다.
아, 그렇죠. 네. 네, 네.
저희가 이제, 어, 앞서 저희 경, 켜기 전에 정현수 선수하고 통화를 한번 했어요.
음.
그래서, 에, 인터뷰를 좀 간략하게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전화 좀 위원님 해주세요.
전화 좀 한번 해볼까요?
저희는 생, 생입니다, 여러분.
네. 전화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스피커폰으로 요렇게 제가 이렇게
네.
어쨌든 제가 먼저 인사드리고
지금 고객님께서 전화를 받을 수 없습니다.
어. 아, 지금 뭐, 지금 인터뷰 중이나 아니면, 아,
다음에 다시 걸어주세요.
메시지 하나 보내주세요. 메시지.
어, 전화를 하라고 그럴게요.
네. 그러면 이야기를 하고 있으면 전화가 올 것 같아요.
네.
야, 이, 이렇게 해놓고 나중에 전화 안 오면 저희 이제 사기꾼 되는 건데.
아니, 좀 전에 통화했잖아요. 그러니까 오 분 후에 전화한다고 그랬는데, 오 분, 아, 이게 뭐 전화, 전화.
그렇죠. 잔화라고 했어요. 잔화 바로 해. 어, 잔화. 아, 됐어요, 됐어요, 됐습니다, 됐습니다.
<laughs>
그리고 사실은 또 뭐 프로라는 게 에, 어쨌든 이제 인기, 그러니까 엔터테인먼트적인 요소가 있는 거니까 또 정현수 선수가 워낙에 이제 많은 어, 팬분들한테 얼굴도 알려져 있고 최강야구가 워낙 이제 많이 사랑을 받는 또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아마 좀 그런 부분에서도 마케팅적인 측면에서도 롯데에는 굉장히 도움을 줄 수 있는 선수가 아닐까 싶은데 어떻게 보세요?
그렇죠. 아, 그렇습니다. 그럼 뭐 당연, 당연한 얘기라고 좀 보여지고요.
음, 네, 어, 왔네요.
또, 어, 잠깐만요.
네, 네네.
전화가 왔습니다. 현수야, 어,
예, 코치.
아, 네, 안녕하세요. 저 케이엔엔 그 스포츠캐스터 허형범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아, 네, 온, 일단은 이 라운드로 롯데자이언츠에 오게 되신 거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네, 뭐 인터뷰 많이 하셨겠지만 지금 허캐티비라고 저희 이제 에, 롯데자이언츠 중계하는 유튜브가 있어요.
네.
거기에 팬분들이 지금 많이 와 계시거든요. 그분들에게 에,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롯데자이언츠 지명받게 된 송원대학교 투수 정현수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질문을 보내주실 건데 간단하게 지금 통화 괜찮으시죠?
네, 괜찮습니다.
어, 일단은 우리 위원님하고 한번 대화 좀 나누시죠.
네.
현수야, 축하한다.
감사합니다, 코치.
어, 열심히 했으니까 결과가 나오는 거야.
예. 네, 감사합니다.
어, 그리고 굉장히 자주 보겠다, 너랑 나랑.
인사, 인사드리러 가겠습니다.
아니, 내가 이제 며칠 있으면 만나잖아.
아, 예, 맞습니다.
어, 그럼 군산에서 보자고, 일단.
예, 알겠습니다, 코치.
어, 그리고 일단 롯데 왔으니까 롯데 왼손 투수가 굉장히 좀 없어.
예.
네가 큰 역할을 좀 해줘야 돼.
예, 코치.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어, 기대가 굉장히 크다고.
예.
음.
이제 정현수 선수 제가 질문 몇 개만 좀 드릴게요.
네.
일단은 부산고등학교 출신이고 이제 또 부산에서 이제 야구를 하셨잖아요. 다시 부산으로 에, 오시게 되는 소감이 좀 부탁 좀 궁금합니다.
소감이요?
네.
그러니까 고향을 떠나가지고 근데 사 년 후에 다시 고향으로 왔는데 뭔가 감회가 새롭기도 하고 또 이제 시작이니까 다시 열심히 하려고 하는데 이제 사직야 마운드에 이제 서서 던질 생각하니까 설레기도 하고 앞으로 이제 더 할 게 많다고 많이 느꼈습니다.
사실 이제 부산고에서 야구를 하다가 광주까지 온 거잖아요.
네.
그리고 나서 이제 뭔가 최강 야구를 하면서 아, 프로에 대한 좀 꿈을 꾸게 됐고, 그냥 솔직히 아, 어떤 팀 가고 싶다. 그게 롯데였나요?
네, 당연히 롯데고요. 저는 이제 부산 출신이니까 마음속에 바로 롯데 자이언츠였고 이제 항상 어릴 때부터 꿈꾸던 게 이제 사직 마운드에 던지면 어떤 느낌일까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던지게 돼서 정말 영광이고 뭐 빨리 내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와, 근데 오늘 진짜 기분 너무 좋겠네요, 그러면.
아, 네, 저도 예상치 못하게 빠른 수문에 불려서 너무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지금.
<laughs> 아, 그, 근데 이제 지명은 그래도 받지 않을까 좀 이런 생각은 했죠, 솔직히.
네?
지명은 그래도.
네, 열심히 한 만큼 그래도 결과가 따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laughs> 근데 저는 궁금한 게 이제 아무래도 부산에서 야구를 시작했으니까 또 롯데자이언츠의 어떤 선수가 좀 롤모델이었다, 아니면 어떤 선수 때문에 야구가 좋아졌다, 이런 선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런 선수는 어떤 선수예요?
제가 지금 이제 창야구 같이 하고 있는 이대호 선배님을 어릴 때부터 봐가지고 정말 멋있게 생각했었거든요.
음.
그래서 대호 선배님이 이제 이름 날리셨던 사직 야구장에서 저도 이제 뛰게 돼가지고 너무 영광스럽고 저도 열심히 해가지고 대호 선배님처럼 열-, 야구 잘하는 선수가 되고 싶습니다.
어, 그러면은 롯데에 오게 된다면 본인은 좀 어떤 역할을 좀 하고 싶어요?
제가 이제 저 어떤 투수로 성장할지 모르겠지만 저는 확실하게 막을 수 있는 투수가 되고 싶습니다.
아, 롯데 팬들이 가장 필요한 선수네요.
네.
<laughs> 그러면은 이제 뭐 부산에는 언제 좀 짐을 꾸려서 오겠다 이런 계획 같은 거 정하셨나요?
원래 본가가 부산이어가지고 이제 광주에서 집만 빼면 저는 갈 준비 다 돼 있습니다.
어, 그러면은 뭐 바로 짐을 빼고 오시는 건가요?
아니, 저 학교 아직 졸업을 안 해가지고 졸업하고 이제 지금 다 뺄 것 같습니다.
아, 몸 좀 잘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고. 자, 우리 팬분들께서, 어, 죄송합니다. 조금만 기다려 주세요. 팬분들께서 질문을, 어, 좀, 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우리 팬분들께서 만약에, 예, 질문이 있으시면 우리 정현수 선수에게 좀 질문을 올려주시면 제가 대신 질문을 몇 개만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또, 예, 지금 뭐 여러 군데서 연락이 오시고 하느라 아마 정신이 없을 것 같아요. 어, 어쨌든 이 최강야구에 대한 위원님이 좀 이야기 좀 하고 계세요.
요, 그, 이제는 몸 관리를 네가 잘해야 돼. 이제는 지명 받았으니까 더 몸 관리를 잘해야 되고, 또 사생활이라든지 운동할 때도 더 열심히 해야 되고, 이제 네 몸이 아니란 말이야.
예. 예.
지명 받으면 정현수의 개인의 몸이 아니야.
예. 예.
일단 소속감을 가지고 사명감을 가지고 움직여줘야 돼.
예.
물론 뭐 최강야구를 언제까지 할지 모르겠지만 <clears throat> 뭐 좀 있으면 이제 그 신인 인사도 있고 롯데 구단에서 부를 거 아니야.
예.
그 전까지는 또 최강야구에서 열심히 해야 되고, 김성근 감독님한테 여태까지 배운 게 전부가 다 아니니까 더 많이 감독님한테 좀 뽑아내려고 노력을 해야 되고, 네가 많은 기술을 그래서 가지고 좀, 어, 탄탄하게 좀 몸을 좀 만들으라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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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음.
어, 여기 질문 몇 가지만 좀 드려볼게요. 롯데에서 내가 꼭 이런 어느 정도는 좀 이루고 싶다라는 목표 있는지 궁금해 하시네요.
제가 이제 내년, 내년부터 이제 롯데자이언츠 마운드에 던질 생각이 기분이 좋은데, 저는 확실하게 일 이닝이라도 확실하게 막는 투수가 되고 싶습니다.
아, 확실하게 일 이닝이라도 막는 투수가 되고 싶다. 자, 그리고 가장 많은 이제 질문이 주무기는 뭐라고 생각하시는지, 커브가 주무기라고 생각하시나요? 라는 질문입니다.
네, 저는 커브가 주무기지만 요새 이제 슬라이더를 이제 더 강하게 던지려고 연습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선배님들한테 많이 배우고 있어가지고 커브도 커브지만 이제 좋은 슬라이더 장착해가지고 내년에 사직 마운드에 오르겠습니다.
어, 그리고 우리 한 팬분들께는 주형광 선수처럼 뭔가 좌투수로서 신인왕에 도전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또 답변도 있거든요.
네, 제가 신인왕도 좋은 상이지만 제가 그런 걸 목표, 최대 목표로 가지고 이제 그 목표를 이루도록 운동부터 열심히 해가지고 그런 선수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김성근 감독님께는 연락하셨나요?
네, 전화 드렸습니다.
어, 뭐라고 하시던가요?
감사합니다 하니까 이제 감사할 게 아니라 앞으로 시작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위원님하고 똑같은 <laughs> 말씀하시네요.
네, 맞습니다.
야, 감독님이 집에도 안 가시고 다른 데서 대형 티비로 니를 드래프트 하는 걸 보셨어.
아,
아, 예.
그래갖고 지금 뭐 다 됐는데 성준이가 안 돼가지고 굉장히 아쉬워했거든.
네.
감독님 속상해 하셨는데, 자기가 뭐 성준이도 뭐 연습생으로 가든 어떻게 하든 뭐 갈 것 같고, 일단 지명 받았으니까 몸 관리 잘하라고.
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어, 어.
네, 또 이 바쁘신 와중에 이렇게 인터뷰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부산 오시면은 저희 허캐티비 한번 출연 한번 해주셔야죠.
아, 네, 알겠습니다.
어, 약속하신 겁니다.
아, 당연히 해야지. 안 오면, 안 오면 알지?
<laughs>
예, 알겠습니다.
<laughs>
네, 아, 아, 다시 한번 하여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뭔가 좀 드라마 같은 일이 어, 펼쳐진 것 같아서 저도 굉장히 기쁘고 너무 기대가 됩니다. 예, 몸 관리 잘 하시고 부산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마지막으로 진짜 롯데 팬들에게 딱 한마디만 마지막으로 각오.
각오는 내년에 이제 확실한 왼손 투수가 되고 싶은데 제가 노력도 노력이지만 노력해가지고 잘하는 선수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음, 현수야, 나중에 통화하자.
예.
어? 걔 잘할 거예요.
아마 네.
왜 그러냐면, 최강야구에서 장원삼 선수하고 또 송승준 선수가 그 아마추어 선수들에게 전수를 많이 해요.
음.
그러니까 지금 뭐 그 감독님이, 김성 감독님이 슬라이더를 연습을 많이 시키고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각이 큰 커브 말고 각이 작은 변화구도 있어야 되는 거고, 또 왼손 투수가 오른손 타자를 상대할 때 가장 유용하게 써먹을 수 있는 게 서클 체인지업인데, 이 서클 체인지업이나 이런 거는 장원삼 선수나 그 유희관 선수가 옆에서 많이 조언을 해주고 있어요.
음.
그리고 연습을 많이 하고 있으니까 지금 보시는 그 김현, 저, 현수의 모습보다는 롯데에 왔을 때는 좀 더 성장한, 또 좀 더 성숙한 이런, 어, 정현수 선수 모습을 볼 수 있을 겁니다. 뭐.
네. 어쨌든 뭐 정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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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현수 선수 어, 뭔가 느낌이 어, 정말 좀 행복한 느낌이고 정말 드라마 같은 일이 좀 펼쳐졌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어, 우리 정현수 선수 좀 진심으로 축하하는 마음이 진심으로 생기네요.
이게 이 친구가요, 진짜 야구하는 모습을 보면 야구에 진심이에요. 다른 거 다 안 합니다. 야구만 하거든요. 그리고 동생도 야구를 하고 있어요.
음,
그래서 저 형다운 모습을 보여주려고 정말 착실하게 생활도 하고, 어, 연습할 때도 보면 정말 열심히 한단 말이에요. 이런 선수들이 와서 팀 분위기도 굉장히 좋아질 거라고 지금 보여집니다. 예.
음, 음. 그리고 또 뭐 제가 알기로는 또 부산고에서 이렇게 좀 실력이 출중하지 못한 선수들이 사실 이제 좀 어, 변방인 부산에서 보면은 이제 변방인 이제 광주의 송원대로 간다 어, 라고 저는 이제 알고는 있는데 사실은 또 정현수 선수 입장에서는 이 년 전 그러니까 본인이 이제 드래프트에 지명을 못 받고 송원대학 가고 이럴 때는 얼마나 좀 괴로웠을까 이런 생각도 드는데 음.
그렇죠. 음, 음. 네, 네, 맞습니다. 그게. 그러니까 그때는요, 부산고등학교 시절에는 외야수였어요. 이 친구가.
네.
외야수였기 때문에, 예, 예.
그러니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 이게 인생이라는 게 참 모르는 게 결국 송원대를 갔는데 거기서 이제 투수로 전향을 하면서 또 이제 롯데자이언츠에 오게 됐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냥
참 드라마 같은 인생인 것 같아요.
제가 현수를 지금 거의 한 일 년째 보고 있는데, 집이 부산인데 부산을 한 번도 못 갔어요. 이 친구가.
음.
결국은 롯데 지금 지명을 받았기 때문에 이제는 집에서 편안하게 어, 운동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예.
네, 하여튼 어, 정현수 선수뿐만 아니라 롯데자이언츠에 지명된 어, 저희가 뭐 다른 고등학교 선수들 <laughs> 뭐 번호가 없기 때문에 <laughs> 연락을 못 해보지만 다른 선수들도 너무너무 축하드리고 어, 또 허캐티비에서 저희가 또 드래프트 뽑힌 선수들 위주로 한 번 더 컨텐츠를 찍어서 어, 올리도록 할 테니까 그때도 여러분들 많은 또 에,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음, 네, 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미르.